아, 잠깐만! 아! <laughs> 아, 또 너무 빨리 나왔어. <laughs> 조금 걸걸해졌습니다. 에이. 그치? 어우, 왜 이렇게 빠르냐, 애들이 다. <laughs> 아이, 맞았다. 오! 뭐야? 욕심냈죠? <laughs> 쟤 뭐해? 내 말이. 어? 잠깐만. 어.
뚝배기.
야, 잠깐만! <laughs> 고문 있어! <laughs> 잠깐만. 아이, 실명이 왜 안 터져, 이게. 아이씨. <laughs> 어? 각인가? 어? <laughs> 그냥 지나치네? 아, 근데 이건 들켰겠다. 어? <laughs> 걸렸는데? <laughs> 거기 안 되는, 각이 안 나와요, 거기. 엥? 지금 다른 애가 하나 잡았거든? 근데 어떻게 이게 안 맞아? 그래, 내가 쭉 빼자. <laughs> 일로 가면 안 맞죠? <laughs> 여기 안 맞죠? <laughs> 아, 맞았다. <laughs> 여기 안 맞죠? 거기 있는 거 알고 있었죠? <laughs> 그런 거 같아.
아, 잠깐만! 아! <laughs> 아, 또 너무 빨리 나왔어. 나 집중해야 돼. 나 집중해야 돼. 얘들아, 나 죽는다! 아! <laughs> 까비. 네, 이번엔 성공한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? 다시 들어가. 아니, 저 어디 가는 거야? <laughs> 이게 안 보이나? <laughs> 도망쳐? 아, 개웃기네, 이거. 아니, 어디다 던지세요? 아니야! <laughs> 인가?